정수기 선택할 때 어디까지 보세요? 디자인? 컬러? 리뷰? 케어. 케어까지 봐야 제대로 보는 거죠. 매일 마시는 물, 위생 걱정 없이 늘 안심할 수 있도록 고온 고압으로 출수구를 살균 세척하고 언제 어떻게 교체해야 할지 신경 쓸 필요 없이 주기별 필터 교체는 물론 번거로운 물받이 청소부터 외관 클리닝까지 전문가의 손길로 깨끗함의 차원이 다른 관리, 케어까지 제대로 하니까 가전은 역시 LG.